30번. 한 개의 주사위를 4번 정도 나온 걸 차례로 A, B, C, D라고 하재. A, B, C, D 값의 곱이 4의 배수래. 어머, 이거 얘가 곱이 4의 배수일 때 조건부 확률이야. 이게 전체 케이스지. 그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라. 이렇게 만족해야 되고 D는 짝수다. 이렇게. 그럼 먼저 이걸 구하자. 이거 만족하는 개수를 구할 건데 나는 이렇게 할게. 전체에서 부정을 빼서 경우수를 먼저 구할게. 부정은 뭐냐면 4의 배수 없다. 곱해서 4의 배수 안 나온다. 그런 경우 뭐냐면 4가 일단 없어야 돼. 그러니까 저 4개에 4의 배수가 없어야 돼. 없어야 된다는 얘기는 2하고 6도 없어야 돼. 그러니까 하여튼 짝수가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먼저 구해. 그럼 얘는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이야. 홀수 중에만 들어갈 거니까 81개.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짝수가 하나는 들어와도 돼. 4 말고. 2는 하나 들어와도 돼. 6 들어오면 안 돼. 4는 당연히 없어야 되지. 그러면은 2가 한 번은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2가 한 번이 어디 들어올지 모르니까 4개 중에 하나 들어오겠지? 4 곱하기. 나머지는 다 홀수 들어와야 돼. 됐어? 이 27 곱하기 4. 이게 108이지. 세 번째는 짝수 6이 들어오고 2가 안 들어오는 경우. 똑같겠지? 108이야. 그래서 216에다가 81을 더해서 297가지가 부정이야. 부정. 전체는 6의 4제곱이지. 그래서 6의 4제곱에서 297을 빼줘. 이게 일단은 전체 케이스입니다. 근데 297이 27 곱하기 11이야. 얘는 6의 4제곱이잖아. 그러니까 27 곱하기 이게 48, 27 곱하기 11이니까 27 곱하기 37이 될 거야. 요게 일단 전체 케이스.
됩니다. 27 곱하기 37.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뭐야? 4의 배수 중에서 이거 만족하는 걸 구하는 거야. 그럼 D가 짝수니까 D가 될 수 있는 건 2나 4나 6이란 말이야. 됐지? 그럼 D는 2, 4, 6. 됐지? 그럼 D가 2란 얘기는 A, B, C 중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할 거야. D가 2란 얘기는 A, B, C 중에 2나 4나 6이 한 번은 나와야 돼. 2나 4나 6이 한 번은 나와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1부터 6까지를 중복해서 3개를 뽑아. 근데 2나 4나 6은 적어도 한 번 나와야 되니까 안 나오는 경우 2, 4, 6 없다를 해버리는 거지. 야, 이거 펜이 안 나와. 무슨 말인지 알겠지? 2, 4, 6이 없다를 빼자고. 그러면은 2, 4, 6이 없는 경우니까 뭐야? 3H 3을 빼는 거야. 됐어? 그럼 6H3은 8C3이고 얘는 5C3이니까 56. 56에서 10을 빼. 아, 46까지가 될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이 경우는 그냥 되지. 아무거나 해도 되잖아. 얘는 그냥 6H3이야. 그래서 56개. 그 다음에 얘는 위에 거랑 똑같겠지? 46개가 돼. 맞아? 그냥 가나다 조건을 만족하는 게 92에서 56을 더하면 얼마야? 148이 될 거야. 그래서 148을 뭘로 나눠주면 돼? 요 27 곱하기 37로 나눠주면 되고, 이게 지금 7, 3으로 3, 40, 아니, 3, 3이 아니라 뭘로 약분되냐? 이게 37로 약분되지? 37? 여기서 4 곱하면, 그쵸? 4. 그래서 27분의 4가 되겠지. 맞아? 그래서 거기다가 27 곱하는 거니까 정답은 4. 이렇게 구하면 돼.